자, 평생에 한 번 올까 말까 하는 그 운이 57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승지수 100% 있고요. 자식들이 부모한테 기쁨을 주는 해다. 인생이 막아놓은 기운이 없다. 열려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랜만에 또 촬영이신데 우리 새로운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인천 수산동에 경신굿당과 별상도령이라는 명패 갖고 할아버지 길을 걷고 있는 별상도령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네.
선생님께서는 지금 몇 년 차 제자실까요?
저는 이제 30년 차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도 시청자분들에게 좋은 말씀, 좋은 정보 알려주시기로 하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오늘 알아볼 주제는 2025년 을사년 1969년생 57세 닭띠 운세입니다.
네. 네네.
우리 닭띠분들은 57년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떤 상황과 일들이 가장 힘들었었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50년 기유생 닭띠분들 제가 이제 박수부터 한번 치고 시작할게요. 왜냐면 이분들한테는 박수를 쳐줘야 되는 이유가 있어서, 일단은 이제 인생은 태어나서 세 번의 이제 인생의 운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게 바로 이제 초년은 중년은 말년운인데, 자, 57세 7 성주에 65세까지 8년이라는 천운이라는 운이 들어왔어요. 자, 운이라는 것은 평생에 나한테는 세 번이 주어지지만 운의 종류는 네 가지 운이 있는데, 그 운이 바로 뭐냐면 하늘에서 주는 천운이라는 게 있고요. 산에서 주는 산천운이 있고, 땅에서 주는 지신운이 있고, 바다에서 주는 용신운이 있는데, 자, 이분은 확률적으로 10,000명에서 1명에서 2명 정도가 세 번의 운 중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천이라는 운이 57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57의 닭띠에 모든 분이 들어와 있느냐?
야,
맞습니다. 모든 분들이 다 들어와 있는 겁니다. 네, 남녀를 막론하고.
야,
그래서 이 말씀을 그래서 제가 박수를 치고 시작한 거고요. 지금 오늘 57의 기유생 닭띠분들 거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일단은 몸소리부터 쳐주고 희열부터 일어나고요. 기분이 좋아지고, 나도 오늘 굉장히 컨디션이 좀 안 좋았었는데 갑자기 컨디션이 좋아지네요. 네네, 그 정도, 기운이 너무 좋습니다.
어, 야, 그런 기운들이 이렇게 계속 느껴지시는 거잖아요.
그러면요.
그리고 또 이제 다 들어왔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이분들이 다 들어왔다고 해서 이런 생각도 할 것 같아요.
네네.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럼 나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건가?
아, 그건 아니고요. 자, 이제 우리 닭띠분들을 위해서 피디님 말씀해 주신 대로, 자, 초년 인생부터 뭐 편안하게 오신 분들은 어디 있겠어요. 저는 딱딱한 얘기는 나중에 하고요. 저는 좋은 얘기부터 하고 싶어요. 네, 그만큼 뭐냐면은 이제 이 닭띠분들이 보면 굉장히 지혜로워요. 그러다 보니까 전문적인 분야를 많이 갖고 있을 것이고요. 또 전문적인 분야에서 1등 공신이 돼서 인정을 받고 계실 것이고요. 나랏밥을 먹는다든지 공인이라든지 명예를 갖고 산다든지 이런 분야가 있고, 또 사업적인 분야 가지고 있겠지만은 또 그년 분야에서 인정받고 올해 57에 100% 직장에서 뭐 승진을 기다린다면은 승진수 100% 있고요. 예, 또 이제 아까 말씀대로 딴 분야에서 뭐 영업 쪽이라면 영업으로도 1등을 할 것이고, 또 이제 뭐 어딘가의 회사에 뭐 기여를 한다면 뭐 승진을 하다 보니까 인정을 받을 것이고요. 그만큼 남녀를 막론하고 쉬운 일곱은 넘어져도 돈더미에 넘어질 정도로 굉장히 기운이 좋습니다.
야,
예, 기운이 좋다는 얘기는 전 그래요. 이 기운이 좋으면 건강도 좋아지고요. 그날 하루도 좋아지고 또 1년이 좋지 않겠어요? 네, 또 이러다 보면 가정도 좋고 뭔가 안 풀리던 것도 풀리고 그렇잖아요. 뭔가 기운이 안 좋으면 잘 나가던 것도 꼬이고 안 풀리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57의 기위에서 분들이 인생이 막아놓은 기운이 없다. 예, 열려 있다. 그렇지만 이제 여기에 또 이제 또 숨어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바로 운이라는 건데, 자, 노력은 내가 노력을 해서 50은 내가 만들 수 있지만 운이라는 것은 노력해서 잡는 것이 아니라 운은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운은 누가 주는 거냐? 지나가는 무슨 뭐 남이 주는 게 아니에요. 남이 사람이 주고 지나가는 남이 조상이 주는 게 아니라 바로 내 조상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옛부터 조상 기운, 조상이 도와줘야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바로 조상의 기운이 이제 그 운인데, 그래서 꼭 이분들한테는 조상님을 하대하지 마시고요.
맞습니다.
조상을 잊고 살지 마시고요. 조상님을 찾아 뵌다든지 납골당이 됐든 뭐 산소가 됐든 꼭 올해는 그동안에 바빠서 또 잠시 잊었다면은 그 기운을 받으러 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운이라는 것은 그렇게 이제 조상의 기운을 받다 보니까 또 이제 그렇게 받는 분들도 있고요. 또 이제 운맞이해서 행위를 해서 이제 운을 잡는 경우도 있고요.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기도를 해서 잡는 방법도 있고요. 촛불 밝혀서 이제 운을 잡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있으니 꼭 이분들한테는 그 천운이 들어왔으니 천운을 하나해주는 데가 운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평생에 한 번 올까 말까 하는 그 운이 들어와 있으니 그 운을 꼭 흘려보내고 놓치지 마시고요. 내 것이니 나한테 주어진 거니 꼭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이 운을 잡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저조차 들 정도로,
네네. 그렇죠. 네, 그만큼 좋습니다. 자, 그러면 내 운이라고 해서 나만 좋은 거냐? 가족이 좋은 거고요. 또 그 기운이 자식한테도 갈 수 있는 겁니다.
자식한테도
그러면요. 그러면, 아니, 말 그대로 뭐, 물은 위에서 밑으로 흐른다고, 아, 부모 하는 일이 잘 돼야 자기도 좋은 거 아니겠어요? 부모가 꺾어지면 자기도 힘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공부를 하는 학생, 아직까지 목표를 위해서 지금 달려가는 자손들이 있다면은 그 기운도 부모가 줘야 되는 거잖아요. 또 그래서 부모들이 뭐예요? 자식을 위해서 막 기도도 많이 해주고 그러잖아요. 그 꿈, 그 자식들 출세를 위해서. 그 나만 좋자고 하는 게 아니라 자식한테까지 그 기운을 주기 위해서는 꼭 그 운은 놓치지 말고 어느 방법이든 꼭 운은 잡고 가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네.
근데 이렇게 운을 꼭 잡았을 때, 선생님이 느끼셨을 때, 뭐 금전이라든지 문서, 정말 이렇게 세 개 중에서 가장 크게 느껴지는 운은 어떤 게 느껴지실까요?
네네. 네네.
지금 이분들은 출세입니다. 출세.
오, 출세.
네, 아까 얘기했던 대로 뭐 명예, 출세인데, 아까 말했던 이제 뭐 직장의 진급수, 아까 얘기했던 대로 자식들은 출세, 어디 분야에서 뭐 대기업을 들어간다든지, 또 이제 공부한 만큼의 뭐 교수가 된다든지, 뭐 선생님이 된다든지, 전문적인 분야잖아요. 그래서 뭐 또 연구원이 된다든지, 이런 거 다 분야니까 그런 쪽에 자식들이 부모한테 기쁨을 주는 해다. 예, 자식으로도.
음,
그래서 자식 자랑하고 자식 때문에 인사받는 해다.
야,
부모만 좋은 게 아니라 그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 이제 아까 했던 대로 어떤 어두운 얘기 또 이제 좋은 얘기만 있는 게 아니라 또 할 말은 다 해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55세 가신 분들이 자식 아니면 본인들로 해서 건강으로 우환이 있는 분들이 많지는 않겠지만 개중에 계실 거예요, 아마요. 그건 뭐냐면은 약간 좀 조상의 바람이 있다. 아까 말씀대로 옛부터 말이 있어요.
음,
조상이 편안해야 내가 편안하다. 그래서 옛부터 이제 집안이 안 되고 자식이 안 되면 옛날 분들은 하신 말씀이 있어요. 아, 뭐 산소가 잘못됐나? 뭐 산소에 물이 나나? 뭐 이런 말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만큼 뭐냐면 조상의 바람이 부는 그 분들은 분명히 지금 자식이라든지 부부 중에 건강으로 좀 지금 고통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조상 바람도 불고 있으니 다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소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음.
그래서 그분들은 꼭 그 바람을 잘 재워갔으면 좋겠다. 또 부는 바람은 재워주지 않으면 재워지는 게 아니라 더 부를 수 있으니 호미로 말고 가래로 막지 마시고요. 솔구 외양 고치지 마시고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그런 분야에서 물론 좀 어두운 또 말씀인데 그런 게 아픈 마음 또 마음 전하는 기운이 있으니 꼭 이제 그런 것은 저 아니더라도 대한민국의 제자분들 굉장히 많이 있으니 마음 가는 대로 여쭤서 우리도 이런 바람이 불었나요? 이런 게 있나요? 꼭 여쭙고 갔으면 좋겠다는 말씀 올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지금 또 이장이라든지 이런 많이 하는 시기잖아요.
음, 음, 음.
또 뮤탈 이런 부분들도 있고 거기서 오는 뭐 이렇게 조상 바람도 있는 건.
네네네. 네네. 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 분들이 보면은 어디 가도 인정은 받고 살고요. 또 내가 열심히 노력한 만큼은 나한테 주어지고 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삶은 그다지 팍팍하진 않은데 아까 말씀대로 올해 뭐 닭띠분들이 굉장히 최고치기 때문에 뭐 좋은 기운만, 근데 이 좋은 기운이 있다고 좋은 기운으로 막 뭐 조상 바람도 막 재워가고 이런 건 아니거든요. 또 그죠?
음,
기운은 기운이고 또 바람은 바람이니까 그런 것만 좀 잘 염두하셔서 생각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나머지는 그다지 뭐 닭띠분들 아까 말씀도 띠로는 올해 을사년 뱀의 해에 최고의 띠가 아닐까 그렇게 제가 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선생님께서 늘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이렇게 좋은 게 있으면 조심해야 될 게 있듯이 우리 후사다마라고도 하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또 그 안에서 사람마다 전체적으로 다 다르고 하다 보니까 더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끝으로 우리 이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아까 말씀대로 꼭 한 번쯤은 내 부모가 됐든 할아버지 할머니가 됐든 동기가 됐든 뭐 형제가 됐든 간에 한 번쯤은 돌이켜서 되돌아보고 한 번쯤은 좀 찾아뵀으면 좋지 않겠나, 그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그 기운은 거기서도 기운을 받을 수 있는 거니까는요. 또 이제 조상님이 그만큼 기다릴 수 있는 것이고요. 보고 싶어 기다릴 수 있으니 조상 기운 받아라. 조상님한테 꼭 찾아뵈라. 그 말씀은 꼭 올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제 목표가 있고 올해 이제 진급수가 있다든지 자기들이 어딘가에 올해 들어가야 되기가 최소한 노력하고 공부한 만큼의 올해 결과가 나오는 해라면은 되기를 뭐 제 한 사람으로서 기도 많이 드리고요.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요. 아무튼 화이팅하고 힘내시고 올해 대박 나십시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